저 뒤에 초등학교예요?
네, 이 말은 즉슨 우리 아파트 초품하다.
초품아.
세대수 천육백 세대입니다.
오, 대단지네요.
여기가 또 초역세권이에요.
아, 도대체 이 아파트가 얼마 하는 거예요?
초역세권인데 초품한데 뒤에 산도 있고 대단지인데 삼억대면 이 물건 거래할 수 있어요. 소액분들도 충분히 서울에서 아파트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좋은 얘기만 하고 끝낼 순 없겠죠.
그쵸?
안녕하세요. 소액으로 부자되는 채널 소다경매 지영쌤입니다. 오늘 소부님들을 위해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피디님이 생각하시기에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금액이 어느 정도 될까요?
한 십억은 되지 않을까요?
십억.
네.
아, 맞아요. 요즘 서울 아파트 너무 비싸죠.
맞아요.
그래서 서울에 살고 싶은데 아파트 값이 너무 비싸서 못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서울에 있는 소액 아파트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에 소액 아파트가 있을까요?
없지 않을까요?
뭔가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죠?
네.
근데 저 지영쌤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 아파트인데요. 들어가는 정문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오. 아, 저 뒤에 초등학교예요?
네, 이 말은 즉슨 우리 아파트 초품하다.
초품아. 음.
<laughs> 장점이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여기가 정문이에요?
네, 여기가 정문입니다.
아.
우리 소액 아파트라고 해서 뭔가 안 갖춰지지 않았거든요.
네.
오늘 저랑 여기 임장하면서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할까요?
네.
여기가 중랑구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노원구는 들어보셨죠?
들어봤죠?
노원구랑 중랑구를 비교했을 때 어디가 더 아파트 값이 높죠?
저는 노원구 같아요.
노원구가 더 높죠.
네.
사실 강남 접근성 입지로만 따지면 여기 중랑구가 더 가깝거든요.
음.
그런데 왜 노원구보다 중랑구가 가격이 더 저렴할까요?
학군 차인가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사실 중랑구란 곳을 떠올리면 노후된 빌라나 다세대 빌라가 밀집된 지역이라고 많이 떠올리시거든요.
네.
사실 중랑구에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 곳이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중랑구란 이미지를 떠올리면 어 뭔가 빌라가 밀집되어 있는 곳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아, 아파트도 몰려있는 데가 가격이 더 올라요?
아무래도 아파트가 몰려 있으면 있을수록 균질성이 좋잖아요. 네, 근데 중랑구란 곳을 떠올리면 그런 이미지가 아닌 거예요.
아.
여기가 난개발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 별로 없거든요.
네.
근데 중랑구에서 유일하게 여기 신내동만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세대수가 작지는 않거든요. 지금 여기 사 단지, 오 단지, 십 단지, 칠 단지 등등 있는데 거기가 다 천 세대가 넘어요.
오.
그리고 오늘 온 여기 신내 육 단지 시영 아파트는 세대수 천육백 세대입니다.
오, 대단지네요.
대단지 아파트죠.
네.
우리 아까 오기 전에 정문 앞에서 초품아인 거 확인했죠.
네.
두 번째는 뭐죠? 대단지 아파트다. 그리고 저기 앞에 보면 뭐가 보이세요? 뭔가 커다란 숲 같은 게 보이죠?
산이 인가요? 네.
저게 바로 봉화산이에요.
아,
사실 도심에서 이런 친환경적인 녹지 공간 찾기 힘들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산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분들 산책하기 너무 좋겠죠?
그럼 어르신들이 좀 많이 사시겠네요.
여기 어르신들도 많이 사는데 여기가 또 초역세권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젊으신 분들, 신혼부부 분들도 많이 삽니다.
초역세권이라고 하시면 몇 분 정도 걸려요?
도보 삼 분?
삼 분밖에 안 걸려요.
<laughs> 네, 아파트, 아파트 단지에서 걸어서 삼 분이면 봉화산역에 도착합니다.
걸어서.
벌써 장점이 네 개나 나왔어요. <laughs>
<laughs> 근데 주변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좀 오래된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오래됐죠. 사실 그게 첫 번째 단점이에요.
아, 제 단점을 먼저 말해버린 건가요?
네, 많이 노후화가 되긴 했습니다. <laughs> 다른 아파트 가보면 노후화가 많이 되면 재건축도 기대해 볼 만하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또 아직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
그냥 노후화된 아파트, 여기서 끝입니다.
아, 그냥 이거네요, 이거. 살기 좋은 아파트. <laughs>
<laughs> 어, 맞죠, 맞죠. 살기 좋은 아파트고 투자하기 좋은 아파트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거를 추천해 주시는 목적이 뭐예요?
오늘 이 물건은 단기 매도하기에 적합한 아파트예요.
아,
사실 우리가 팔 때 실수요자한테 팔 거잖아요.
네.
살기 좋은 아파트를 팔아야 됩니다. <laughs> 그렇죠?
어? 이름 그대로네요, 진짜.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살기 좋은 아파트를 추천해 드리려고 나온 거고요.
네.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하고 싶은데 투자금이 모자르신 분들을 위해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아파트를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소액, 소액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이 아파트가 얼마 하는 거예요?
네. 얼마 정도 하면 서울에서 소액일 것 같아요?
아, 서울에서 소액이면 그래도 육억이지 않을까요?
육억? 삼억대면 충분합니다.
서울인데요?
네.
초역세권인데요?
초역세권인데 초품한데 뒤에 산도 있고 대단지인데 삼억대면 이 물건 거래할 수 있어요.
다른 경매 유튜버들 보면은 감정가 대비 막 오십삼 퍼센트 떨어져가지고 삼억대에 투자할 수 있는 아파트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진짜 매매가가 삼억 후반 정도 나와요.
오, 네.
굉장히 저렴하죠. 그러면 내가 낙찰받을 수 있는 금액은 그것보다는 아래일 거잖아요.
그쵸?
우리는 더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습니다.
오, 오.
궁금하죠? 어떤 물건인지? 제가 경매 정보들을 먼저 읽을까요?
네. 그 전에 저 장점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아, <laughs> 어, 물건에 점점 사랑에 빠지고 계신데 여기 바로 유치원이 있죠.
네. 네.
여기가 신혼부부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유치원도 안에 있어요. 단지가 칠 단지도 있고 여러 단지가 붙어 있거든요.
네.
근데 칠 단지 쪽은 조금 어르신들이 많이 사시고 여기 육 단지는 신혼부부 분들이랑 어르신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아, 또 단지마다 그런 특성이 있네요.
어, 그렇죠. 그래서인지 여기 유치원이 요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로 옆에 유치원이 있으니까.
아, 근데 차들이 이렇게 일렬로 쭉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주차가 부족한 거 아닐까요?
어, 요거는 살짝 살기 안 좋아요. 여기가 주차 대수가 영 점 오팔 대거든요.
아, 많이 부족하네요.
많이 부족하긴 하죠.
네.
이게 구축 아파트의 단점입니다. 여기가 지하 주차장이 있기는 한데도 이게 커버가 안 돼요.
음.
여기 양쪽에 댈 수 있으니까 다행이기는 해요.
네.
여기 여기 더 이상 가지 마세요.
<laughs> 여기입니다.
아, 이거예요?
<laughs> 네, 여기입니다.
아, 제가 경매정보지의 타이밍을 끊어버려가지고.
<laughs> 아, 그니까요. 이제 읽어도 될까요?
가시죠.
아, 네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앉아서 읽으시는 거예요?
<laughs>
되게 편하게 촬영하시네요.
여기 앉아서 다 말하고 싶어요.
네.
<laughs> 힘들어서가 아니라 의자가 있으니까 앉아야 되잖아요.
<laughs> 네.
앉으라고 만들어둔 거니까. 구독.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육사공 번이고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육 단지 육백십 동 이 층 이백팔 호 물건이에요. 이 층 물건이고 건물 면적은 전용 열두 평입니다. 좀 작기는 하죠.
음.
감정가 삼억 팔천육백에 시작해서 한 번 유찰됐어요. 삼억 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물건 연식이 오래됐잖아요. 이 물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예요. 권리 분석을 보면 일단 말소 기준 권리가 지분 가압류가 들어와 있어서 그 밑에는 다 소멸이고요. 이 땡땡 한 땡땡 모두 지분 가압류에 대해서 권리가 소멸됩니다. 그런데 임차인 현황을 봤더니 왕땡이라는 사람이 전입을 해놨어요. 말소 기준일보다 더 빠르게 전입되어 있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사람인데요. 대항력이 있을 때 보증금 이억 삼천만 물어주면 끝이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임차인의 보증금보다 앞서서 받아가는 세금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확인할 때는 일단 첫 번째로 등기를 봐야 되는데 등기에는 따로 세금으로 먼저 빠져나갈 것들은 안 보여요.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문건 송달 내역을 같이 봐야 돼요. 교부권자가 교부 청구서를 제출한 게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도 세금이거든요. 그래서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 받아갈 수 있어요. 이 물건을 입찰 들어가려면 세금이 얼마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음.
교부청구서가 뭐예요?
교부 청구서를 제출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법원에서 경매를 진행을 해요. 근데 경매를 진행하면서 각 지자체랑 세무서들한테 세금으로 가져갈 거 있니?
음.
혹시 너네 가져갈 거 있으면 지금 빨리 신청해 라고 말을 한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제서야 지자체랑 세무서에서 어? 보니까 나도 이 사람한테 받아갈 돈 있다. 나도 돈 좀 줘 라고 요청하는 게 교부 청구.
아.
그리고 나도 돈 좀 줘 라고 요청하는 기관이 교부권자입니다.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납된 세금이 있으니까 너 낙찰되면은 나도 거기서 돈 좀 조금 줘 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확 이해됐습니다.
확 이해되셨습니까?
네.
네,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용어가 어려우니까 그냥 요런 뜻이구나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음, 근데 이제서야 돈 달라고 한 거잖아요.
아. 네.
그래서 금액이 크지 않을 확률은 있어요. 그래도 확실하게 하려면 알아보고 들어가셔야 된다. 그럼 우리 물건을 마저 살펴보러 갈까요?
네, 이제 일어나시는군요.
<laughs> 앉아서 할 수 있나요?
아니요.
<laughs> 일단은 아파트는 요 아파트예요.
육백십 동이네요.
네, 육백십 동입니다.
음.
유치원 바로 옆에 위치해 있죠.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어, 혹시 계단식까지 원하신 건 아니죠?
어.
<laughs> 너무 욕심쟁인데. 우리 물건은 이백팔 호 물건이었으니까 이백팔 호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 써있네요. 일, 팔. 어, 저 이거 이제 볼 줄 알아요.
요 끝에 있겠네요. 오, 네.
이쪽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그럼 우리 물건은 저쪽 끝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쪽 끝에. 네. 네.
오늘 날씨가 덥잖아요.
네.
덥다 보니까 곳곳에 문을 막 열어두셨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보면은 우리 물건 여기가 백칠 호니까 여기 한 층 더 위에 이백팔 호예요. 잘 안 보이죠?
아, 네.
네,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나무가 가려져서 view는 그렇게 좋지 않겠네요.
Forest view. <laughs>
<laughs>
아파트 자체는 노후화된 게 많이 티가 나기는 해요.
그러네요.
근데 요거는 좀 느낌이 다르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 네.
아무래도 삼십 년이 넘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교체를 했어요.
좋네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좋죠.
아, 근데 팔 호까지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한 대인 건 좀 아쉽네요.
<laughs> 그러면 우리 물건은 이 층이니까 오히려 좋을 수도, 그쵸?
아, 그러네요. 또 살짝.
<laughs> 네, 이백팔 호가 <laughs> 요것도 엘리베이터 하면서 같이 교체하신 것 같아요.
오, 우체통 반짝반짝거려요. 어디까지 내려가세요?
근데 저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 뭐 우편물이 쌓여 있지는 않아요. 요거 하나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거기 왕땡이라는 사람이 지금 거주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가 일 호, 사 호 라인, 여기가 오 호에서 팔 호 라인. 저걸 한번 가볼게요. 복도 창이 안 되어 있기는 해요. 네, 여기가 이백칠 호, 또 여기가 이백팔 호입니다. 하얀색 샤시로 되어 있는 것 보니까 한번 교체는 했지만 인테리어 상태가 썩 좋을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 택배가 놔져 있는 것 보니까 사람이 사는 거는 확실해요.
근데 팔 호 라인이 끝에 있잖아요.
네.
끝에 있으면 단점 아니에요?
끝에 있으면 아무래도 춥고 덥기는 하죠.
단기 매도가 될까요?
근데 아파트에서는 요런 게 금액에 영향은 조금 줄 수는 있지만 안 되는 요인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사실 아파트는 금액만 맞으면 다 매도가 되거든요.
아, 그럼 단점을 감안해서 좀 저렴하게 내놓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
우리가 이 층 물건이잖아요.
네.
이 층 물건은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왜요?
엘리베이터 비용도 내야 되잖아요.
그런 이유뿐만이 아닙니다.
네.
일 층은 마음껏 뛰어놀 수 있잖아요. 층간소음 걱정 없이 살고 싶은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네.
근데 이 층은 뭔가 다 애매한 거예요. 네.
이도저도 아니잖아요.
층간소음도 발생하기 때문에 내가 뛰는 것도 좀 조심해야 되고, 또 이 층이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도 좀 덜 되고, 또 저층이다 보니까 채광도 상대적으로 덜 들어오겠죠.
맞아요. 네.
네, 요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층을 여러모로 선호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내 물건을 살 사람도 이 층이면은 한번 좀 꺼려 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층에 있는 물건을 매도할 거다라고 하면은 전략을 가지고 들어가셔야 돼요.
아, 어떤 전략이요?
금액을 아예 저렴하게 내놓는다든지 아니면 인테리어를 진짜 깔끔하게 해두시는 게 방법이 됩니다.
아,
사람이 혹할 수 있게끔 인테리어를 해둬야 돼요.
네.
내가 이 층에 있는 경매 물건 낙찰 받을 거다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매물보다 확실하게 좋게 인테리어 한다고 생각하고 비용 감안해서 들어가셔야 돼요.
아, 뭔가 특출난 장점이 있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아, 여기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요거는 이 층도 포함이거든요.
아,
저층이라고 포함이 아닌 게 아니라 이 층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만약에 일 층이었으면 내가 그렇게 크게 신경 쓸 게 없겠죠.
네.
그래서 요런 게 이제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컨테이너 가서 살래요.
<laughs> 음, 그러시던가요?
네.
<laughs> 여기 지금 요렇게 포장되어 있잖아요.
아, 네.
왜 포장되어 있을까요?
저희가 알죠, 이거는. 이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사가 들어온다라는 거는 수요가 있는 곳이구나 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는 있겠죠? 네.
저도 아파트 사는데요.
<laughs> 어, 컨테이너 사시는 줄.
<laughs> 내리실까요?
<laughs> 아, 네. 구독.
근데 아파트 단지 보면은 향도 중요하지 않나요?
네. 네. 그쵸. 향도 고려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인 거죠. 우리 무슨 향일까요? 그때 뭐 침 뱉어가지고 뭐 바람 날리고 뭐 그런 거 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 물건 무슨 향이죠?
잠시만요. 침 좀 뱉어볼게요. <laughs>
<laughs> 그래서 뭐 하세요? 허우적 허우적.
지금 해가 이쪽에 떴잖아요. 여기 동향 같아요.
아, 느낌인 거예요?
네.
어, 한번 동향이 맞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동향. <laughs>
<laughs> 저는 남향일 것 같아요.
남향이요.
네, 한번 볼게요.
네.
음, 여기 보면은 남향으로 지을 수밖에 없어요. 보면 아파트들이 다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 일부러 이렇게 지었겠죠. 남향을 선호하니까. 옆에 단지 아파트도 보면은 이렇게 지금 남쪽을 보고 지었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 당연히 여기를 바라보는 곳들이 많으면 남향이 이쪽이겠구나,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우리가 여기 외부 샤시를 좀 보러 왔는데 매미가 너무 울어대네요. 그쵸? 그래서 아마 귀 아프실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일단은 우리 거 여기예요. 그만 가세요.
아, 여기요?
이백팔 호였죠?
네.
보면은 여기 위에 여기. 네, 우리 아까 안에서 봤을 때는 샤시가 좀 바뀌어 있는 느낌이었잖아요.
아, 네.
근데 여기서 보니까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어요.
그러네요. 이렇게 나눠서 할 수도 있을까요?
네. 뭐 하려면 할 수는 있겠죠. 뭐 아파트 자체적으로 했을 수도 있고 그거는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일단은 보니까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실외기가 있으니까 사람이 살고 있을 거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캣타워가 안에 있거든요. 저희 캣타워 같은 건가? 그쵸?
아, 그러네요.
반려동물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거 알 수 있는 건 요 정도입니다.
수, 수리할 생각은 하고 들어가야겠네요.
아마도 고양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벽지 같은 게 손상이 많이 됐을 거라, 네, 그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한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요.
할 수 있죠. 그 정도. 네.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층이다 보니까 인테리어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 층을 좀 덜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채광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네네.
물건을 보니까 큰 나무가 조금 가로막고 있기는 해요.
아, 그러네요.
네, 채광이 좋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마음대로 못 잘라요?
우리가 마음대로 자를 수는 없고요. 아파트에서 이제 조만간 가지치기를 할 거예요. 네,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아파트 현장 임장 왔을 때 확인해야 되는 게 미납관리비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아, 꼭 봐야죠.
뭐 전화로도 확인할 수 있기는 한데 잘 안 알려주는 곳도 있기 때문에 현장 왔을 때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제가 오늘 관리비 얼마 미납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네.
육백십 동 이백팔 호예요. 경매에 나와가지고.
아, 지금 미납된 거 물어보시는 거죠?
네네.
잠깐만요.
네.
아, 미납
아, 미납된 거 없어요? 사람들 많이 와서 물어봤어요? 아, 전화 많이 왔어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부의를 하신 거 보니까 알아내신 거예요?
어. 아, 갔다 왔는데 미납관리비는 없다고 합니다.
네.
영원.
없다고요?
네네, 없어요. 지금 아무래도 거주하고 계신 분이 있으니까 그 임차인분이 잘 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 알려주세요? 저 진짜 안 알려주시던데.
<laughs> 온화한 미소를 가지고 잘 물어보시면 되고요. 진짜 물론 개인정보 때문에 안 알려주시는 곳도 있어요. 또 그럴 때는 꿀팁이 있기는 하거든요.
네. 네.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아내는 방법 꿀팁이 있어요. 네, 우리 아까 여기로 안 들어가서 이거를 지금 처음 보죠.
아. 네.
관리사무소 앞에 이렇게 아파트 상가가 있는데 보면은 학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가 학군이 좋지는 않아요, 사실.
네.
네, 단점이긴 하죠. 우리가 보통 학군 볼 때 초등학교 따지나요? 중학교 따지나요?
중학교요.
중학교 따지죠.
네.
여기가 좋지 않기는 하지만 중랑구 내에서 학업 성취율 일 위인 원목중학교가 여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가 초등학교 가깝고 중학교 가깝고 고등학교도 가까워요. 학교 다니는 데는 무리가 없다.
네.
그리고 여기에 되게 여러 가지 장단점들이 있었죠.
네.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거는 그래서 이 물건 얼마에 매도할 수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잖아요.
그쵸.
제가 그래서 조사를 좀 해왔습니다. 일단은 이 아파트가 한 달에 실거래 두세 건 이상씩은 항상 찍히는 곳이에요.
한 달에요.
네.
오.
거래가 많은 편인 거죠.
많은 편이죠.
왜 그러냐면 서울 내에서 삼억대 아파트라고 하면은 저렴한 편이죠.
네.
저렴할수록 움직임은 많습니다.
아, 저렴할수록 대출 규제 때문에 많이 움직이는 경우도 있나요, 지금?
네. 대출 규제 때문에 급하게 이제 매매하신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요.
네.
여기는 대출 규제랑은 크게 영향이 없는 곳이어서 네, 꾸준할 거예요.
아.
보니까 실거래가가 칠월 달에 십일 층 물건이 사억 천만 원에 찍혔고요. 구 층 물건이 사억에 찍혔습니다.
음.
그리고 팔 층 물건이 삼억 오천에 찍혔어요.
어, 너무 싼데요?
사실 삼억 오천은 좀 많이 저렴한 금액이에요.
급매예요?
이거는 이제 실거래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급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우리가 실거래가만 보는 게 아니라 나와 있는 매물들도 같이 봐야 되거든요. 근데 봤더니 지금 삼억 칠천에 나와 있는 일 층 물건이 가장 저렴해요.
네. 어.
우리 거는 일 층보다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덜 받을까요?
덜 받을 것 같아요.
덜 받겠죠?
네.
근데 이 삼억 칠천 물건이 전세를 안고 매도하는 그런 물건이에요.
아, 실거주가 아니라요?
네.
아.
실거주가 비쌀까요? 세안고가 비쌀까요?
실거주가 비싸죠.
실거주가 비싸겠죠.
네.
그럼 우리 거는 삼억 칠천보다는 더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네.
실거주 할 수 있는 물건이다 보니까 그 다음은 바로 사억으로 뛰어요.
어.
사억에 나와 있는 물건이 이 층 물건입니다. 근데 이 물건은 이제 실거주 가능한 물건이에요.
아.
근데 이 물건 제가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올수리가 되어 있는 물건이래요.
아.
우리 물건은 수리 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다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어 있겠죠. 그리고 제가 사장님한테 사억에서 가격 조정 가능한가요? 라고 여쭤봤는데 조정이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아.
그럼 이것보다는 저렴하게 나와 있는 물건인 거죠?
네.
그럼 우리 물건은 한 삼억 구천 정도의 매도를 하고 안에 인테리어는 싹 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입찰을 보셔야 됩니다.
아, 그거 다 감안해야겠네요.
네, 다 감안해서. 사실 아파트를 볼 때 네이버 부동산만 믿고 이제 입찰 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네이버 부동산도 보고 손품 조사도 하고 전화 조사도 하고 현장 임장도 와야지 비로소 정확한 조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 날씨가 덥기는 하지만 우리 소중한 돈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현장까지 나와 보셔야 됩니다. 우리 소액인데 잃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빨리빨리 빨리 불려야 되니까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적극적으로 해야지 내 자산이 늘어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서울 내 대단지, 초품아, 초역세권, 산세권 아파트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네. 전 서울에 삼억으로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서울에 삼억대 아파트가 진짜 존재하나? 이렇게 생각하셨죠?
네.
소액분들도 충분히 서울에서 아파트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좋은 얘기만 하고 끝낼 순 없겠죠.
그쵸.
저희 아파트의 단점도 있기는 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너무 노후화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재건축을 기대해봐도 되나 싶었는데 재건축은 지금 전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냥 노후화된 아파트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게 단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저희 물건 층수가 이 층이었죠.
네.
층수가 좀 좋지는 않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커버하려면 확실한 전략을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기가 학군이 별로 안 좋고요. 또 일자리가 없는 배드타운이라는 거, 요게 이 물건의 단점입니다.
확실한 장점도 있지만 확실한 단점도 있네요.
그쵸. 우리가 장점만 하고 끝내면 안 돼요. 내 물건의 단점은 뭐가 있지도 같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러면 단점이 뭔지 파악한 다음에 그 비용을 감안하면 되겠네요.
그쵸. 내가 뭔가 커버할 수 있는 것들은 커버를 하면 되고, 커버가 안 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도 내가 해도 괜찮나를 다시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죠. 우리 소액 투자자분들 소액으로 뭔가 부동산 투자, 경매 투자 해보고 싶은데 어떤 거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은 지금 평생 회원 실전반 모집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